사진 예술에 있어서 아주 남다른 열정을 가진 소녀가 한 명이 있었습니다. 사진을 찍는 게 너무 즐거웠고, 1901년부터 72년 동안을 사진 찍는 일에 몰두를 했습니다. 평생 헌신을 하다 보니까 그 사진 예술의 분야에 있어서는 최고가 되었습니다. 이 사람의 이름이 이모젠 커닝햄이라는 사람입니다. 이분이 이제 90살이 되었을 때. 많은 기자들이 와서 이제 질문을 하게 됩니다. 그녀에게 한 기자가 질문을 하게 됩니다. 일생 동안 찍은 사진 중에서 최고의 걸작품을 이야기를 해주셨다면 어떤 것을 이야기해 주실까요? 라고 질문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이분이 갑자기 창문 너머로 이렇게 시선을 돌리면서 물그러움이 창문을 보더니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마 내일 찍게 될 작품일 것 같습니다. 예. 평생을 그렇게 무수하게 어, 걸작이 될 만한 사진들을 찍어놓고 찬사란 받았던 그 작품들을 다 잊어버리고 내일 찍을 작품이 최고의 찍을 작품이 될 것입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주님께서 오늘 우리들에게 하시는 말씀은 뭐냐면 미래를 내일을 향해 도전하는 사람이 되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람들이 지금 오병이어라는 그 엄청난 기적 앞에서 완전히 다 감격하게 됩니다. 와 이렇게 이제 감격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나서 취던 행동이 뭐냐면 예수님을 억지로 잡아야겠다. 붙잡아서 임금을 삼으려고 했다라는 거죠. 이곳에서 오병이의 기속을 계속해서 이렇게 주십시오. 어디 가시려고 합니까? 붙잡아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예, 거기에서 아예 빵 공장을 차릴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죠? 그때 예수님께서 하시는 취한 행동이 있습니다. 그들을 어떻게 해요? 다 보내십니다. 그리고 제자들도 재촉해서 다 보내시고 본인도 그 자리를 떠나십니다. 그 후에 예수님께서는 굉장히 도전적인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풍랑을 뚫고 걸어서 바다 위로 예, 나아가십니다. 인생의 거친 바다, 파도가 흉흉한 그곳을 향해서 가십니다. 지금 이곳에는 오병이의 기적 때문에 평안함이 있을 거요. 사람들의 칭찬이 가득하고요. 이 모든 것들을 다 버리시고 풍랑이 위는 바다로 그 다음 장면을 보면 걸어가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삶도 예수님처럼 내일을 향하여 새로운 미래를 향하여 도전하는 인생이 되기를 하나님께서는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은 뭐냐면. 영광의 자리를 즉시 떠나라 라는 제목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말씀의 제목입니다. 우리가 45절 말씀 보겠습니다. 45절 저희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제촉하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 타고 앞서 건너편 베스다로 가게 하시고 제가 엑센트를 <laughs> 줘서 읽었던 것이 뭐죠? 즉시 재촉하사, 앞서. 예, 굉장히 중요한 단어들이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미래로 도전하기 위해서는 과거는 잊어버리셔야 돼요. 과거는 잊어버리고 미래에 대한 소망으로 충만하셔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미래를 보지 못하게 하는, 내일을 보지 못하게 하는 가장 큰 장벽은 뭐냐면 이미 이루어 놓은 업적이 되는 거예요. 만약에요. 이미 이루어 놓은 업적이 너무나 크다. 그 성공이 굉장하다, 잘 됐다, 라고 바로 생각하는 그 순간, 우리는 오늘을 잊어버리게 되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 내일을 준비하지 못하기 때문에 내일도 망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되는 순간, 실패를 준비하고 있는 오늘이 되는 거예요. 예, 굉장히 충격적인 이야기죠. 여러분들, 실패를 준비하고 싶은 사람은 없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오늘, 내가 어제 이루었던 성공이 내게 굉장히 크게 다가오잖아요? 그러면 오늘, 예, 잊어버리는 순간 내일을 준비하지 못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요, 우리는요, 우리 교회는요, 실패를 준비하고 있는 거예요. 예. 여러분, 영원히 구하고 찾고 두드릴 만한 내일을 향한, 미래를 향한 꿈이 있는 사람들이 되어야 돼요. 그런 교회가 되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지난 일보다 더 위대한 일을 하나님께서 행하실 것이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제한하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과거를 돌이켜 보는 것은 그 하나님을 철저히 무시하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시는 은혜가 얼마나 많은데 과거에 받은 은혜만 되새기려고 하십니까? 여러분 과거의 영광의 그늘에서 벗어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이 오병이어 기적 후에 예수님께서 즉시로 행하신 일이 오늘 본문에 나와 뭐라고 나와 있어요? 아까 우리가 강조해서 읽었던 부분입니다. 제자들을 제촉하사 배 타고 앞서 건너편으로 가게 하시고 제촉하사 바다 건너편으로 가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여러분 제자들을 지금 그냥 보내시는 게 아니라 오늘 본문을 보시면 예수께서 즉시 즉시 즉시라는 건 뭐예요? 오병이의 어 기적이 엄청나고 놀래고 있는 그 순간에 바로 즉시 제자들을 어떻게 했냐면, 재촉하셨어요. 재촉하다라고 이렇게 나옵니다. 재촉하는 건 뭐예요? 가라고 그랬는데, 간 거예요? 안간 거예요? 안간 거예요? 뭐, 말을 안 들은 거예요. 빨리 가, 재촉을 하게 되게 만든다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막 밀어내는 거예요. 재촉하라, 빨리 가라고 재촉하는 것입니다. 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그냥 가라고 하지, 좀 가라"라고 하지 않으시고 빨리 앞서서 가고, 좀 미래를 꿈꾸고, 바다 건너편을 보고, 또 다른 향해를 세상을 향해 나아가라" 이처럼 굉장히 서두르시고 많은 말씀들을 하셨을까요? 왜냐하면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재촉해야 할 만큼 거기에 머물고 싶은 거예요. 좋거든요. 그 영광스러운 그 모습. 예수님 따라다닐 만하거든요. 그 엄청난 은혜 앞에서 계속해서 머물고 싶었던 거예요. 거기가 편하거든요. 거기가 익숙하거든요. 자기들의 헌신도 있고, 거기에는 기적의 자리거든요. 두고두고 두고 그 예수님의 능력을 칭송하면서 사람들의 주목도 좀 받아야겠고, 내가 예수님의 제자야. 그렇게. 머물고 싶었던 거거든요. 그 기적이 괜히 일어난 줄 알아? 내가 손수 예수님께 받아가지고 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날라주고 발로 뛰었기 때문에 그 기적이 일어난 거야. 좀 자랑도 하고 싶거든요. 익숙하고 좋아요. 평안해요. 머물고 싶은 거거든요. 그래서 앞길을 알수 없는 그 바다를 건너가기가 싫은 거예요. 아, 나안 가. 나안 가. 그러니까, 즉시로 예수님께서 재촉가사왜안 가는데? 가자! 가자! 가라니까? 나보다 먼저 가라니까? 예. 그 장면이 그림이 그리셔서 됩니다. 사람들이 나이가 들면 들수록 자꾸 과거를 그리워하고 과거 지향적으로 살아갑니다. 옛날이 좋았는데, 옛날에 이랬었는데, 옛날에 정말 한때는 내가 달렸었는데 거울을 보면서 옛날에 이게 얼마나 정말 참 고왔던 얼굴인데 저도 시간이 갈수록 어쩌다 옛날 사진 같은 거 하나를 보면 저도 깜짝깜짝 놀랍니다. 아 내가 이럴 때가 있었는데 아니 갑자기 사진이 튀어나온 거예요. 예전 교회 예전 예전 교회 장로님하고 찍었던 것 같아요. 어, 제가 예전에는 이럴 때가 있었는데 물론 여러분들은 비웃으시겠지만 <laughs> 예. 어, 그런 사진이 최근에 하나 나왔어요. 여러분, 우리는 지난날보다 지금 오늘이 너무나 소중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때입니다. 내일은 더 위대한 하나님의 일이 우리 가운데 행해질 때라는 거예요. 내 나이에 걸맞는 아름다움과 품위와 고결함을 하나님께서 주신다는 것입니다. 옛날에는 생각하지도 못했던 시야가 열려있을 것이고, 더 많은 경험을 통해서 더 많은 사람을 위로할 수 있는 그런 경험을 어제, 오늘, 내일 주실 것이고요. 더 멋진 삶을 살수 있는데, 우리가 과거의 영광에 취해서 오늘 이룰 수 있는 위대한 꿈을 우리가 너무나 쉽게 포기하더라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과거 지향적으로 살아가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젊은 시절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늘 미래를 꿈을 꿉니다. 어렸을 때는 빨리 중학생이 됐으면 좋겠다. 중학생 때는 빨리 대학생이 됐으면 좋겠다. 대학생 때는 빨리 결혼했으면 좋겠다. 젊었을 때는 늘 미래를 꿈꾸잖아요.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우리는 미래에 대한 희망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한결같이 뭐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때가 좋았었는데. 주님께서 오늘 뭐라고 얘기를 하십니까? 야, 너 그러지 마라. <laughs> 라고 이야기하고 계세요. 심지어, 오병이어 같이 엄청난 기적의 은혜 앞에서 머물지 말고, 야, 그거 싹 잊어버려라. 라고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왜요? 더 놀라운 일을 행하실 것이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가끔, 이런 예전에 내가 이런 일을 했었는데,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 이야기 하지 마세요. 아무 의미 없습니다. 과거에 어떤 것 기억하고 있는 분은 지금 시험에 들어있는 거예요. 과거의 헌신 다 잊으세요. 왜요? 그건 앞으로 내가 헌신 안 하겠다는 거예요. 그 전보다 헌신 안 하겠다는 얘기밖에 안 됩니다. 그건 앞으로 헌신 안 하고 과거를 이야기하면서 내가 이런 일을 했었다고 내세우기를 원하는 시험에 들어있는 거예요. 시험 같이 안 느껴지시죠? 시험이에요. 마찬가지로 또 과거의 잘못도 다 잊어버리세요. 이미 지난간 걸 어떻게 합니까? 새로운 미래가 있는데 더 위대한 일을 행하면 되는 것이다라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뜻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과거에 행한 헌신, 또 땀, 또 옳은 일, 또 잊으시고 실수도, 과거도 다 잊어버려라. 라는 게 주님의 음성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재촉하면서 건너편으로 가라. 또 다른 차원, 또 다른 한계로 나아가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더 위대한 일들이 가득한 세상이고, 할 일이 너무 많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신 꿈이 있고, 이 세상에서 할 일이 우리들이 너무나 많은데, 구원해야 할 사람도 또 얼마나 많은데, 그때 내가 그런 말안 했어야 하는데, 그런 행동을 안 했어야 하는데, 이런 거 숨겼을 시간이 없다라는 거예요. 즉시 재촉해서 앞서가라는 거예요. 이미 이룬 일에 마음과 시간과 물질과 정력을 절대로 낭비하지 마라. 라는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더 위대한 하나님의 일을 계획하고 계시고 그래서 이미 한 것들을 다 뒤로 넘겨버렸셨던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그 길을 따라가라는 것입니다. 제자들에게 배를 타고 앞서 건너편으로 가라고 말씀하신 주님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동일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재촉하신다. 여러분, 그 자리에서 머물고 싶을 때, 과감하게 그 마음의 영혼을 끌어내십시오. 자꾸 마음이 어제를 향하여, 과거를 향하여 뒤돌아보고 싶을 때, 정신 차라고 여러분들 꼬집으시기 바랍니다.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오늘 호흡을 연장시켜 주시고, 또 위대한 계획을 나에게 허락하시는 그 하나님 앞에서 뭐 하고 있는 거야? 꼬집으세요. <laughs> 할 일이 많다라는 것입니다. 더 위대한 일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머물고자 했을 때 부지런히 오늘 본문을 다시 떠올리시면서 재촉하사라는 그 음성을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정말 중요한 것이 뭐냐면 과거에 행한 영광은 잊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요사이 회사나 개인이나 미래에 대한 비전을 바라보지 않으면 새로운 것을 도전적으로 해나가지 않으면 반드시 망하게 되어 있습니다. 왜 그런 줄 아세요? 세상이 급변하고 있거든요. 급변하거든요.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과거의 영광, 옛날에 어쨌다고 이야기하는 순간부터 그 교회는 희망이 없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에서 뭐 계단이 이렇게 뭐꽉 차가지고 이렇게 많이 들였던 그 과거의 영광, 지금은 없는 거예요. 우리 교회 현실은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출석교인이 어느 정도, 그게 우리 교회에 주어진 사명이고 현실입니다. 지금 새로운 일이 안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그런 거예요. 내가 어떠한 일들을 해 나가야 되는 그런 얘기들을 우리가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과거의 영광도 과거의 실수도 지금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다 잊으라는 거예요. 주님께서 오늘 나를 이곳에 앉히시고 여러분들과 같이 새벽을 깨워서 기도하게 하시는 거잖아요. 굉장히 여러분들은 주님께 있어서 값진, 보아 같은 존재들이라는 거예요. 오늘을 살아내는, 오늘을 두고 기도하는, 내일을 준비하는, 실패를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새로운 일이 아니라고 있는 것, 미래에 대한 비전이 없는 것, 할 일을 잃어버렸다는 것, 그때부터 교회는 침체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 비밀을 알았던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너무나 유명한 구절이죠. 빌립보서 3장 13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3장 13절 14절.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이전 것은 뭐예요? 다 잊어버렸던 거예요. 하나님께서 뭐예요? 표대를 향하여 막 재촉하신다는 거예요. 야, 어서 가, 어서 가, 어서 가. 재촉하신가? 그 표대를 향하여 지나간 과거의 영광은 다 잊어버리고, 지나간 과거의 잘못도 다 잊어버리고, 그 표대를 향하여 나는 달려가노라. 과거의 것을 잊어버릴 만큼 여러분들의 오늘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욱더 뜨거워지셔야 됩니다. 내일은 어떻게 돼요? 더 뜨거워지셔야 돼요. 과거의 것 생각할 시간이 없을 만큼 하나님께서 내게 보이신 그 부름의 상이 있어야 되고 표대가 있는 우리 세종의 모든 가족들이 되셔야 한다는 거예요. 주님께서 부르실 때는 항상 그래요. 내 본토, 친척, 아비집을 어떻게 하라고요? 어떻게 하라고요? 떠나라. 오병이의 기적 그 영광스러운 자리에 머물려고 하니까 뭐라고요? 주님께서 즉시로 제쪽한 앞서 떠나라. 네 본토, 친척, 아비 집을 어떻게 해요? 떠나라. 그리고 내게 지시한 땅으로 가라. 새로운 세계를 향하여 재촉하시는 모습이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과거의 영광을 벗어날 수 있는 능력 있는 사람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과거의 실수에 주저앉지 마시고 그것을 딛고 일어서는 능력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과거의 영광도 잊어버려야 되지만 미래의 위대한 일을 위해서 여러분들의 과거의 실수도 잊으셔야 돼요. 하나님께서 깊은 바다에 던지시겠다고 하시잖아요. 중력처럼 자력처럼 끌어들이는 그 과거의 흡입력으로부터 과감하게 벗어나시기를 결단하시는, 그리고 내일의 성공을, 내일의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영광을 심는 여러분들의 오늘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